지금 현재 29.6도 43% 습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가을철에 엄청 신아가 크고 있어요. 이 아가씨입니다. 이것도 아가씨고, 저 뒤에 보이는 것이 호피입니다. 호피. 지금 저 뒤에 보이는 것도 아가씨입니다. 아가씨. 아가씨 햇빛 잘 들어요. 지금 아가씨입니다. 아가씨입니다. 이거는 황산반입니다. 황산반. 이거는 말 안 해요, 제가. 저 이제 거실에도 햇빛이 이렇게 들어옵니다. 거실에도. 중토입니다. 중토. 아, 신라입니다. 신라. 이것도 신라입니다. 이건 천정입니다. 천정무지. 천정무지. 이건 춘향금이고요. 이거 아가씨 퇴촉 지금 띄웁니다. 내년에 한 촉, 여가라도 한 촉 나오기를 이렇게 <laughs> 바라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. 이거 천종입니다. 천종. 천종무지. 천종무지. 아, 밖으로 햇볕 때려야 되겠어. 햇볕 때리게 해야 되겠어. 29.6도 43% 햇볕. 저는 가을철에 햇볕을 충분히 줘가지고 신아를 엄청 키워버립니다. 가을철에 신아 잘 커요. 이렇게 햇볕 잘 들어오고 온도가 올라가는데 왜 햇볕을 안 줘? 그리고 밤에는 거실로 드러나 버려요. 휴면 시킬 때까지 제가 이렇게 한다고 얘기합니다. 황산반 아직 소멸 안 되고 그런 대로 잘 크고 있어요. 지금 햇볕을 주니까 이 아가씨인데 굉장히 극황으로 막 들어옵니다. 이것도 아가씨, 아가씨. 저 뒤에 보이는 것도 아가씨입니다. 저 살짝 보이는 거. 예, 이건 천정. 예, 천정 무지인데 제가 햇볕을 방에 두었다가 지금 다시 때릴 겁니다.